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내일을 상상하라. 상상이 이뻐지면 현실이 된다. 상상현실의 퓨렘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말라키의 예언과 조금 연결되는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파티마 제삼의 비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때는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 이일입니다. 아일랜드 더블린에서 런던으로 가던 여객기 안에서 아주 기괴한 비행기 납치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범인은 오십오 세 남성으로 오스트리아 출신의 전직 수도사인 로렌스 다우니입니다. 어떤 문제로 수도원에서 제명은 됐지만 어쨌든 전직 수도사이죠. 요구사항은 바티칸은 파티마 제삼의 비밀을 세상에 공표하라였습니다. 도대체 어떤 비밀이기에 가톨릭 전직 수도사가 비행기를 납치하여 승객 백삼 명의 목숨을 위협하면서까지 비밀을 공표하라고 했을까요? 물론 이 당시 로렌스 다우니는 특수부대에 의해 제압이 됐고 파티마 제삼의 비밀은 공개가 되지 않았죠. 이야기는 천구백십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포르투갈 중부의 조그만 시골 마을 파티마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세 아이가 성모 마리아로부터 계시를 받는 기적이 일어나죠. 세 아이는 아홉 살 루치아와 그녀의 사촌인 여덟 살 프란시스코, 여섯 살 야신타 남매입니다. 프란시스코와 야신타는 성모 마리아가 예언한 대로 계시받은 이, 삼 년 뒤 스페인 독감으로 사망하죠. 하지만 루치아는 장수를 해 지난 이천오 년 구십칠 세로 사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세 아이가 모두 계시를 받았지만 실제 계시를 받은 주인공은 루치아이죠. 성모 마리아가 직접 발현하기 전인 천구백십육 년에는 소년 천사가 몇 차례 나타나고 이듬해 천구백십칠 년에는 성모 마리아가 직접 나타나는데요. 세 아이는 매달 십삼 일 여섯 차례 만남을 통해 계시를 받게 됩니다. 마지막 만났을 때 그녀는 자신을 성모 마리아라고 정체를 밝히죠. 이 기적은 삽시간에 퍼져 성모 마리아를 만나는 매달 십삼 일이 되면 시골 마을 파티마에는 군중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는데요. 마지막 여섯 번째 만남에서는 포르투갈 전국에서 약 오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세 아이들처럼 성모 마리아를 볼 수는 없었죠. 다만 햇빛의 소용돌이나 오로라 같은 평상시와는 다른 자연현상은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성모 마리아가 출현한 이유는 미래에 벌어질 세 가지 비밀을 기록으로 남겨 알리기 위해서인데요. 그래서 루치아에게 먼저 읽고 쓰는 법을 배우라고 하죠. 세 가지 비밀을 계시한 성모 마리아는 특히 제삼의 비밀에 대해서는 엄하게 단속하는데요. 아무에게나 내용을 말해서는 안 되고 자신이 나중에 알려주는 사람에게 그것을 맡겨두라고 합니다. 이후 루치아는 수녀가 되고 성모가 자신에게 계시한 세 가지 비밀을 자세히 기록으로 남기죠. 그리고 서른 살이 되었을 때 레이리아 교구장에게 이것을 맡깁니다. 아마 성모가 정해준 사람이겠죠. 파티마 비밀을 레이리아 교구장에게 맡기면서 루치아는 조건을 붙이는데요. 제일의 비밀은 이미 실현됐기 때문에 더 이상 비밀이 아니고 제이의 비밀은 때가 오면 공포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삼의 비밀만큼은 엄하게 약속을 하는데요. 천구백육십 년까지는 절대로 열어서는 안 된다고 했죠. 공개를 떠나 아예 봉인을 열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제이의 비밀은 이 차 대전 중인 천구백사십이 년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제일과 제이의 비밀은 세상에 모두 알려져 있는데요. 제일의 비밀은 지옥의 생생한 모습과 일 차 대전의 종결이고요. 제이의 비밀은 소련의 대두와 몰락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이죠. 그런데 문제는 제삼의 비밀인데요. 천구백육십 년까지는 절대 열어봐서는 안 된다고 했으니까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제삼의 비밀을 맡고 있던 레이리아 교구장은 너무 오랫동안 비밀을 간직해서인지 그 중압감에 너무 힘들어 천구백오십 년 후반 교황 비오 십이 세에게 그것을 맡겨버리죠. 그렇게 교황청의 비밀 문서고에 봉인되어 있던 파티마 제삼의 비밀은 이천 년 오월이 되어서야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에 의해 공개됩니다. 특히 요한 바오로 이 세는 재위기에 파티마 비밀과 관련하여 몇 가지 사건들이 일어나는데요. 서두에 언급했듯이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 이일에 파티마 제삼의 비밀을 공포하라고 여객기 납치 사건이 일어났고 십일 일 뒤인 오월 십삼일은 파티마 성모 마리아의 발현 기념일인데요. 이날 성베드로 광장에서 교황은 저격을 당하게 되죠. 다행히 요한 바오로 이 세가 사망하지는 않았지만 파티마 비밀과 관련하여 일련의 사건들이 일어났어인지 요한 바오로 이 세는 아직 공개하지 않은 제삼의 비밀을 이천 년 오월 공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교황청은 파티마 제삼의 비밀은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에 대한 암살 기도라고 밝혔는데요. 그러자 교황의 암살 기도라면 왜 이제야 공개하느냐? 제일과 이의 비밀은 세계적인 사건인데 제삼의 비밀이 교황의 암살 기도일 리가 없다. 공개한 내용은 완전한 내용이 아닐 것이다 등 여러가지 논란이 일어났죠. 물론 교황청은 공개한 것은 완전한 내용이라고 입장을 밝혔지만 논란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파티마 제삼의 비밀을 처음으로 공개한 것은 이천 년 오월인데요. 그렇다면 그 전에 봉인이 열린 적은 전혀 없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천구백육십 년이 지나면 봉인된 봉투를 열어볼 수 있었기 때문이죠. 물론 교황만이 그 내용을 읽어볼 수 있는데요. 아마 몇몇 교황은 그 내용을 읽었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공개할 수는 없었죠. 공개하기에는 너무 엄청난 내용이어서 그랬겠죠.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도 중반쯤 당시 교황이었던 바오로 육 세가 제삼의 비밀을 읽었다는 정황이 전해지는데요. 그 당시 측근 비서진을 통해 흘러나온 이야기에 의하면 교황이 파티마 제삼의 비밀을 읽으면서 심각한 상태에 직면했다고 하죠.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고 거의 실신 상태가 되어 부축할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그때 주치의가 달려오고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렇게 파티마 제삼의 비밀은 봉인이 열려 교황에 의해 읽혀졌지만 공개할 수 없어 다시 문서고에 갇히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이천 년이 되어서야 겨우 공개하게 되는데 내용이 기대한 것보다는 너무 시시하죠. 그러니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겁니다. 저도 이천 년 오월에 공개한 파티마 제삼의 비밀은 본래 완전한 내용이 아니라는 데에 한 표를 주고 싶은데요. 이것은 조금만 생각해봐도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제일의 비밀이 일 차 세계대전이고 제이의 비밀이 이 차 세계대전이니까 당연히 제삼의 비밀은 최소 그 이상의 큰 사건임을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교황의 암살 기도가 나름 큰 사건이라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일, 이 차 세계대전과 비교해봤을 때 성격상 맞지 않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공개한 내용에는 교황이 죽임을 당하는 내용으로 나오는데요. 그러나 요한 바오로 이 세는 저격을 받지만 사망하진 않죠. 실제 내용과 맞지 않는 부분이고요. 또 로렌스 다우니가 백삼 명의 생명을 위협하며 제삼의 비밀을 공개하라고 요구할 때 이 정도의 내용이었다면 공개 못할 것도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원래 전체 내용은 백삼 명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도 공개할 수 없는 그런 충격적인 내용이었겠죠. 또 성모 마리아가 계시를 할 때 제삼의 비밀만큼은 진짜 엄하게 단속하는데요. 맡기는 사람도 정해줄 정도로 만전에 만전을 기하죠. 그런데 공개한 내용은 이런 상황과 전혀 부합되지 않습니다. 원래 전체 내용은 규모가 세계적이고 너무 충격적이면서 가톨릭 세계에 큰 파장을 불러오기 때문에 그동안 공개할 수 없었다고 보여지고요. 하지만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에 이르러 대중의 관심과 공개 요구가 거세어지자 공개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는데요. 그렇다고 차마 있는 그대로 공개할 수는 없었겠죠. 그래서 문제가 없을 정도로 최대한 충격을 줄여서 공개했다고 봅니다. 아마 원래 내용은 말라키 예언의 결론과 연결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내일을 상상하라. 상상을 깊이 하면 현실이 된다. 상상현실의 피렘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